서울 중구 장충동에 위치한 유관순 동상은 삼 호선 동대입구역 육 번 출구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천안 아우내 장터에서 독립만세운동을 주동하다 체포되어 옥중에서 순국한 유관순 열사의 애국정신을 후세에게 알리기 위해 건립되었으며 장충동 남산공원에 위치해 있습니다. 유관순은 이화학당 재학 중 삼일운동이 일어나자 학생들과 함께 가두 시위를 벌였고 학교가 휴교에 들어가자 만세 시위를 지휘하기 위하여 고향인 천안 병천으로 내려갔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 삼천여 명의 시위군중이 모인 아우내 장터에서 유관순은 미리 준비한 태극기를 시위 군중들에게 나누어주고 시위 대열의 선두에 서서 독립만세를 외치며 시위 행진을 주도하였습니다. 이에 일본 헌병은 총검을 휘두르고 무차별 사격을 감행하여 유관순의 아버지 유중건과 어머니 이소재 등 열아홉 명이 현장에서 순국하고 삼십여 명이 부상당하였습니다. 일제는 유관순을 독립만세운동의 주동자로 체포하여 서대문 형무소에 감금하였으나 유관순은 옥중에서도 계속 독립만세를 외치다가 모진 고문으로 결국 천구백이십 년 시월 십팔 세의 꽃다운 나이에 옥중에서 순국하였습니다. 유관순 동상의 높이는 삼 미터이며 좌대 높이 육 점 팔 미터입니다. 유관순 동상의 건립자는 애국선열조상건립위원회와 서울신문사이며 천구백칠십 년 시월 십이일 건립되었습니다. 서울 중구 장충동에 위치한 삼일 독립운동 기념탑은 삼 호선 동대입구역 육 번 출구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삼일 독립운동 기념탑은 일본 제국주의의 잔혹한 식민 통치로부터 조국과 민족의 독립을 위해 전개된 삼일 독립운동의 숭고한 정신을 계승 발전시켜 널리 국민들의 호국 애족 정신을 고양하고자 온 결의의 정성을 모아 중구 장충단 남산공원에 건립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 제오십 주년 기념일에 착공하여 삼일 독립운동 팔십 주년 기념일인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일일 준공하였으며 탑의 높이가 십구 미터 십구 센티미터로 이는 삼일 독립운동의 거사일인 천구백십구 년을 의미합니다. 삼일 독립운동은 세계 최초의 비폭력 평화운동이며 세계 최초의 천도교, 기독교, 불교의 종교연합운동으로 중국의 오사운동, 인도의 무저항운동을 비롯하여 전세계 비폭력 평화운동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삼일 독립운동 기념탑 건립자는 광복회입니다.